저번에 새로운 아지트를 계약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공사에 들어가려고 보증금을 다 송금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즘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를 보니까 유부김밥을 정말 맛있게 만드는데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해수인한테 유부를 주문해달라고 했더니 유부초밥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유부를 주문했는데 올 때까지 기다리려다 오늘 아침에 먹을 게 없어서 유부초밥에 있는 유부를 잘라 김밥을 만들고 있어요.
중요하다. 어떻게 안 썰 것 같아. 와, 안 돼? 아무튼 다 말아 넣으면 돼요. 안 될 수도 있어. 그냥 말면 끝.
아무튼 아침에 김밥을 먹고 새로운 아지트로 출근을 했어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사를 위한 준비를 하려고 이것저것 바리바리 싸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주문한 단열재가 벌써 도착을 했더라고요. 일단 택배가 잘 도착하나 테스트로 몇 개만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한 단열재는 아이소핑크 50T를 주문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나무 판자를 꺼내는 해수인. 인수인계를 끝내고 집으로 와서 해수인과 심각하게 얘기를 나눈 게 있는데 저번에 잠시 보여드렸지만 지하를 내려가려면 여기 계단을 통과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가 정말 난코스가 될 것 같은데 뭐 작은 어항은 들고 내려가면 되지만 경사가 있고 좁고 긴 계단이라 4자부터는 문제가 많이 심각해지더라고요. 4자부터는 어항도 두껍고 또 4자 강폭은 옆으로 위로 확장된 어항이라 평지에서도 옮기는 게 힘듭니다. 그리고 특히 5자는 옮기다 몇 번 다칠 뻔한 적이 있어서 사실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옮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하는데 해수인이 여기에 판자를 깔아 어항을 옮겨보자고 하네요.
아, 이게 참 지하만 있다고 너무 좋아했는데 나중에 다음날 와보니까 그때는 안 보였어요. 지하가 이렇게 깊은지. 이 어항이 엄청 크잖아요. 엄청 무겁고 엄청 커요. 진짜 옮긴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며칠 동안 고민했거든요. 어떻게 어항을 내려갈까 이 생각을 해본 거예요. 레일을 만들어서.
해수인이 계단에 나무 판자를 깔아 어항을 밧줄로 묶어서 천천히 밑으로 내려보자고 하더라고요. 요 며칠 동안 별의별 방법을 다 생각해봤는데 찾던 중 이런 계단 내려가는 지게도 있었습니다. 이건 너무 고가일 것 같고 이런 층계 내려가는 수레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계단이 고르지 않고 울퉁불퉁한 것도 문제지만 실제 리뷰를 보니까 올라가는 건 할만한데 내려가는 건 무거운 짐일 경우 엉덩방아 찍듯이 콩콩하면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손 위험도 있고 내려가는 게 쉽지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나무 판자로 미끄럼틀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쉽진 않을 건데 한번 해볼게요.
만약 어항을 끌고 내려갈 수 없으면 어항을 분해해서 옮긴 다음 지하에서 실리콘으로 붙여 다시 조립을 해야 해요. 이렇게 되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이 작업이 만만치 않은 작업이라 제발 분해하지 않고 온전하게 옮길 수 있길 바라고 있어요. 일단 바닥에 나무 판자를 쭉 깔아놓은 해수인.
이 계단이 진짜 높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레일을 만들려고 해요. 칼을 안 가져와서 칼이 없어.
아마도 각목으로 나무판을 고정시켜 주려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참고로 지루하실 것 같아 제가 편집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인지 영상에는 별로 한 게 없어 보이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내일 어디 가볼 데가 있어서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이 되었어요.
편집을 쉴 것 같아요.
짐을 실어 나르려고 차까지 빌려온 해수인이에요. 단열재가 도착을 하면 공사를 시작할 텐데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시간 날 때마다 부지런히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일단 짐을 내리고 어제 만들다만 판때기를 연결해 볼게요.
될까 싶어요. 솔직히 해보는 거지 모든 방법을 다 써봐야지. 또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뒤집어 볼게요.
오, 빠졌다, 빠졌어.
다시 보수를 하고 뒤집었어요. 그래도 분해가 되는 판때기.
다 만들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만들어 보니까 이거 어항의 무게를 이 나무 친구들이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못을 박아갖고 뭐 얘네들 버틴다 해도 나무 자체의 힘이 약해갖고 무거운 어항이 올라가면 그냥 쪼개질 것 같습니다. 지금 해보니까 나무가 생각보다 강하지가 않아요. 쪼개지려고 해요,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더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을 써야 돼요. 마지막 방법, 분해인데 실리콘 다 떼어갖고 분해해서 다시 여기서 조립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저기 또 한 가지 생각났는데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건 안 돼. 절대 안 돼. 해보니까. 네, 이거는 빠꾸. <laughs> 완전 빠꾸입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는 해수인.
얘로 감아요.
이 박스로 감아갖고 그냥 굴려야겠어요.
그러니까 구루마의 어항을 밧줄로 감아서 옮겨본다고 합니다. 이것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답이 없네. 아니면 잘라서 와야겠는데. <laughs>
지금 밧줄에 묶어 내려오는 건 사자강폭 어항입니다.
되긴 되겠다.
오, 느낌 좋아요.
이런 거 하면 되겠네. 딱이다. 이렇게 옆에서 드리니까. 우와, 이씨.
아이코, 어항이 너무 무거워서 압축기가 떨어질 뻔했어요.
아니면 그냥 이 어항 때문에 아직 사람 죽는다 정말. 우와, 우와, 성공했어, 성공. 이렇게 해갖고 이걸 통해서 양쪽에다가 이렇게 붙여갖고 했습니다. 와, 웬일이야. 이것도 문제다. 좁아서. 이렇게, 와, 예. 이렇게 했어요. 와, 이렇게 막 이거 유리 압축기, 예, 두 개 붙여갖고, 아, 와, 진짜 힘은 드는데, 엄청 힘이 드는데, 그래도 이건 성공했는데, 이제 초강폭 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좀 더 발줄을 더 단단하게 묶고.
아니면 세 명에서 양쪽 하고 뒤에 한 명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자리가 없어. 이쪽에 두 명 있어야 돼. 그냥 한쪽에 두 명 있어야지 세 명은 안 돼. 이쪽에 같이 하려면 좁아, 여기 너무. 해보니까 나도 겨우 들어갔어. 여기 두 명이 이거 두 개 붙여서 하면 돼.
그래도 사자 강폭은 어찌어찌 내려왔어요. 사자 초강폭하고 오자가 살짝 걱정되기는 하는데 아무튼 더 보완을 해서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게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이 되었어요. 기존 아지트에서 어항이 깨지지 않게 포장을 하는 해수인. 이렇게 포장한 어항을 새로운 아지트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도 옮기고 또 그 다음날도 옮기고 6년간 쌓인 짐이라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해수인이 이렇게 옮기다 쌍코피가 터졌어요.
이만큼 가져왔는데 예, 아직도 멀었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매일 갖고 온데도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아지트에 설치되어 있는 수조를 비우고 분해를 해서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우선 여과재를 다른 어항에 옮기고 물과 바닥재를 뺀 다음 분해를 해줄 거예요.
물 빼고 바닥재 빼고 파이프 다 제거해야 됩니다.
여과재를 다른 어항에 옮길 때는 기존 어항물에 헹궈서 분진을 날리고 옮겨주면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문한 단열재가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지하 공간을 치우고 단열을 할 건데 이걸 언제 다 하나 싶습니다. 해수인이 집에 오면 너무 지쳐있어서 안쓰러워 죽겠어요. 그래도 언젠간 끝이 나겠죠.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깊어서 사자보다 큰 어항은 어떻게 옮겨야 하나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함께 노래해 즐거운 바다.
해수인TV였습니다. 안녕.
나는야 해수인 푸른 물결 속 랍스터와 헤엄쳐 자유로운 꿈. 햇살이 비추면 반짝이는 파도 끝없는 세상 함께 떠나가. 바닷속 깊이 퍼지는 멜로디 돌돔도 보고도 신나게 춤춰. 갑오징어 팔을 흔들며 해수인과 함께 노래하는 밤. 물결 따라 번지는 웃음소리 해수인의 바다는 멈추지 않아. 저 멀리 펼쳐진 푸른 세상 모험을 떠나 끝까지 달려가. 나는야 해수인 파도 위를 날아 물고기들과 노래를 행복한 날들. 빛나는 바닷속 끝없이 펼쳐져 푸른 세상 향해 함께 나가.